또
Communication relay offline.
가시죠. 제가 초기하고 왔어요. 준비되셨으면 오세요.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지령해놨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스킬 한 판만 빼고 안 됐구나. 아, 지령 됐어요. 처음에 권총 쓰셔야 돼요. 제가 스킬 한 판만 빼고 했어요.
아하.
저거 혹시나 걸리면 드론 킬러 때문에.
You have to push through,
깜짝이야.
아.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아. <laughs>
<laughs>
뭐지?
어?
지령 4개 걸려 있습니다.
깨진이 네.
지령이 다시 되는 거예요?
예, 되나봐요, 또.
어.
스킬 한 번 빼고 처음에 총알이 없으실 거예요.
아, 아하.
와, 새우님 뒤에 따라가니까 총을 막 쏘네. 뭔데? 아, 자, 총알 필드 있는 거 다 드셔야 됩니다.
오.
아이씨, 이게 빌드 바꾸면 총알 없는 거 아니야?
그니까요.
아이, 조금밖에 없네. 큰일 났네.
필드에 총알이 안 나온 거 실화야?
<laughs> 그럼 몹을 안 죽였단 얘긴데?
Unusual energy signature
<laughs>
아, 이게 권총으로 죽여야만 총알이
detected.
네.
나오더라고요.
네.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아, 진짜요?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권총 지령이 걸려 있어서.
조졌잖아. <laughs>
<laughs> 자, 누가 탱커 한번 해주세요. 칸님이 하시려고 잡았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누군가가 저기 기관포병을 하고 계실 거예요. 총알이 조금씩 들어오긴 할 거야 아마.
응.
다 자리 계시고, 난 또 밖에서 자유야. 너무 좋아.
아유.
<laughs> 칸님
어 잠시만요.
되셨어요? 그 EMP로 바꿔야 될걸요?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아 네네. 잠시만요.
아직, 아직.
기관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기관, 예, 해보세요 그러면.
일단 이거 두 개 깬 다음에.
거기서요.
네네.
보시면 1대2 요거랑 저건데요.
네네.
멀리 거 먼저 깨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몹이 여기서부터 나오거든요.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요거 먼저 깨시고 그 다음에 이거 깨시고.
네.
근데 이제 깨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과열될 거예요. 빨간색 게이지가 막 위로 올라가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 잘 맞춰서 저거 하나 깰 때까지는 괜찮은데 요 두 번째는 조금 쉬었다 깨셔야 될 거예요. 조금. 그리고 이제 칸님이 저기 칸비님이 탱커 하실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 보스를 데리고 와서 디디의 가방을, 빨간색 가방을 보여줄 거예요.
네네.
그러면 기관포로 그 가방을 때리면 걔가 꿇어 앉아요.
알겠습니다.
그때도 요 과열되는 거 조심하시고.
네.
저기 칸님 두 번 안 칠 거예요? 한 번 안,
아 한번 노력해 볼게요. 또 아직 그게 숙련이 잘 안 돼서 조금씩 놓쳐 가지고.
아, 혹시나, 네네.
네네.
혹시나 칸님이 두 번 안 치는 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콜피오로 5대 맞히고 얘가 일어날 때쯤 칸님이 스콜피오 한 대 맞히면 얘가 경직 걸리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럼 가만 서 있어요.
네네.
그때도 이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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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더 깨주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게 타이밍이 잘 안 맞아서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냥 해보세요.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와, 탄이 금방 239벌 됐어. 와.
어. <laughs>
<laughs>
깜빡하다.
자, 시작.
Source of energy signal confirmed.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제가 또 튕겼어요.
네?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포탑 다 튕겼어요.
네. 튕겼다고요?
네네.
네.
저런.
근데 튕겼는데 저기 좀 나가봐봐요.
포탑 하나밖에 없겠어요.
포탑을 못 잡잖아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들어오세요. 백어택님 하고 있을게요.
네네.
보스딜.
경직! 아유, 과열됐네요.
예.
예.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칸님.
예. 안 됐네요.
예, 과열돼서. 파맹님이 지금 어글이거든요?
제가요?
네, 일로 제 쪽으로 도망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여기 41번 포탑 있는데.
이리 와.
<laughs>
다시
어글 아이고.
아이고, 칸님.
Agent needs assistance.
어글 뺏긴 했어요.
다시 칸비, 칸비님 쓰러지셨다.
잠깐 제가 소생할부 던졌어요.
파맹님이 노트북 2번 B.
Reactivating.
노트북 2번 B.
2, 어,
따라와.
네, 이제 칸님이 다시 먹었어요.
취소. 네.
System reactivation aborted.
보스딜.
Defense system disabled.
뭐 던졌어요?
보스딜.
어디 들어가, 얘.
Defense system reactivating.
노트북 1번, 2번 A, B. 노트북 1번, 2번.
A 했어요.
Defense system reactivation aborted.
보스딜. 쟤 나본다. 큰일 났다.
Defense system disabled.
다시 칸님 보고.
System back online.
좀 더 와야 될 거예요, 칸님 일로. 보스딜.
아이고 이거 기둥에 가려져서 딜이 안 된다.
없나? 뭐?
B. 쉽게.
Defense system reactivating.
노트북
Vital signs critical.
노트북 안 보여. 노트북. 전부 다!
System reactivated.
전부 다.
Agent out of defense system
전부 다.
2번, 2번
근데 부모
reactivation
눌렀어요.
깨진 것 같은데?
aborted.
안 깨졌나 아직? 부모 다시 차니?
Defense system disabled.
보스딜 준비.
녹여요.
보스딜.
네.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몹이 어디 있을 거예요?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재생 불가가 있어서요. 피가 없으신 분은 피를 드셔야 될 거예요. 와, 큰일 났다. 탄이 없다. 백어팀 들어오셨어요?
네, 왔어요.
네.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여러 번 해야 되나.
내려주세요.
나는 의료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아니, 전문화 탄을 주면 어떡해. 일반 탄을 줘야지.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칸님 넘어가시고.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Hostile radio intercepted.
The division are on site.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칸님 탱커 안 해요, 이번엔?
저쪽으로 다 넘어가시길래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아, 아무도 없는데 탱커 없이 해요.
거기 제이스님 하는 법 아시죠?
누르는 거죠.
네, 일단은
전 처음 하는데 그냥, 네,
처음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처음에 지금 제이스님 계신 데가 머리고요.
네, 네,
그 옆에가 몸통, 그 다음에 꼬리예요.
네,
지금은 머리거든요. 신호 주면 누르시면 되고 조금 있다가 제이스님한테서 나올 거예요, 기판이.
네, 네, 네,
그때 어딘지 바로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그 앞에 서 있으면 다시 신호 주면 그때 다시 누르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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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머리예요. 그거 누르시고 그 뒤에 숨어 계세요.
네, 네, 머리 누를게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네,
Toxic gas detected.
안 돼. 어디예요?
꼬리요.
잠시만 계세요.
네,
눌러요. 하나, 둘, 셋.
둘, 셋, 네.
네.
Air quality acceptable.
넘어갈게요.
Deploy Razorback. I'm going to check on Dawson and Carter.
Toxicity at critical levels.
오, 빨라. 숨었어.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어우, 로딩 엄청 예쁘다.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열쇠들 드세요. 뛰세요. 뒤에. 뒤에 한 번 더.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되셨나요? 시작!
시작.
네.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배고파.
어? 고기, 고기, 고기.
응?
That sounds bad.
고기. 아, 내일 1kg 한 번은 먹어야 되는데.
어? 아, 내일 애슐리 간다며요. 1kg 한 번에 먹는.
그건 점심. <laughs>
<laughs>
점심.
Explosive seeker mine detected.
<laughs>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laughs>
Hostile explosive seeker mine detected. Massive overcharge detected.
루시, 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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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Massive overcharge detected.
오.
와, 딜 왜 이렇게 세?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드론킬러 해주실 분.
아?
드론킬러.
아.
Primary systems at 76%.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minus
제가 할게요. 저거 네, 근데 석궁이 없어요.
백어택님이요? 석궁 있으신 분. 열쇠 드세요.
저 있는데 0이에요. 속공이 다 0이에요, 0.
석궁 저 있어요.
0반.
<laughs> 백어팀 어디 가실래? 1번, 2번.
2번 갈게요.
2번? 그럼 제가 3번 가서 석궁 쏴드릴게요. 저 각자 가고 싶은데. 선착순. 내부 1번. 세훈님 외부 1번.
응, 응.
없음 위에서부터 불러요.
넹.
외부, 아니, 외부 3번. 네. 썬더님이 로터님이죠? 네.
아.
<laughs> 외부 1번, 아니, 내부 1번 쪽님, 외부 4번 칸님.
그래요? 저 내부 1번이요?
내부 1번, 내부 4번.
아.
아니, 칸님 내부 4번이요. 죄송해요. 발음이 이상했어요.
내부 4번이래요.
<laughs> 그 다음에 외부 1번하고 3번이 됐으니까 3번이 파밍님.
네.
예. 아니, 2번이구나. 우리 외부 2번 없죠? 외부 2번이요.
외부 2번이요?
예, 그 다음에 제이슨님 외부 4번.
배부 4번, 예.
네. 자리는 다 아시죠? 몸 나오는 곳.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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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님 기관포병. 칸님 뭐 입었어요? 칸님 어딨어? 아, 그러면 두 분이서 그냥 열심히 총으로 때려 부시세요. 기타 되잖아요, 두 분 다.
넹. 네, 맞아요.
완전 잘 뽀개질 거예요.
예.
네. 준비되셨음? 가시죠.
가시죠.
Vehicle designation DDP-52 Razorback confirmed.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와, 쟤 숨었어.
일로 와.
뭐 그렇게 숨어 죽을 거잖아. 총알도 없는데 아까운데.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백어태님의 백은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오. 셋, 둘, 하나 진입. 돼지 안 보고 그냥 막 들어갈게요.
네.
수류탄 좀 있게요. 앞에 수류탄.
들어갔어요.
네. 예. 한 개.
예. 꽃다 살려줘.
<laughs> 빨리 피 먹어요.
아파.
<laughs>
아.
들어가겠습니다. 셋, 둘, 하나 진입.
네.
왜 고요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1번인가? 1번 돼지.
1번 돼지. 앞에 수류탄.
예.
아이고, 정말.
Critical systems exposed.
한 개.
아, 왜 벌써 상계야?
뒤에 반 까졌어요. 안 돼! 죽으면! 손 찌지 마, 제발.
아.
들어가겠습니다.
큰일 났어. 힐 키트 없다.
<laughs> 셋, 둘, 하나, 진입.
어이? 어디서 샀지?
어?
일어나시죠?
죽으셨다.
네, 일어날 수 있어요.
네, 그게 특수탄이라 애들이 좀 아플 거예요.
아니, 근데 쏜 데를 모르겠어요.
아, 쏜데도 안 나올 거예요. 안개를 껴놔갖고요.
그러니까요.
들어갔어요. 안 됐다.
돼지 나왔어요.
네, 됐어요.
3번.
네,
<laughs>
위에, 위에.
안 돼.
어,
오셔요, 위에.
한 개.
됐다.
음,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살려줘.
겹쳤어, 로터님 거랑.
나 살려.
안 맞았어.
안 돼, 나 힐 키트 먹어야겠다. <laughs> 잠시만요.
갔다 와요, 한 바퀴. <laughs> 어딘가 있을 거예요.
좀만 기다려 주세요. 여기 많다. 여기 많아. 잭팟. 휴, 살았다. 이제 됐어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도 돼요. 네.
셋, 둘, 하나, 진입.
아, 나 방금 너무 경망스러웠다. <laughs> 당황해서.
어? 들어갔네.
후방으로.
응. 후방 가요.
전방 다 깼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많이 해?
예.
Critical systems exposed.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짱 빨라.
Missile turrets activating.
뭐야, 이 순간에도 돼지가 나와.
돼지 나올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퇴근시켜줘.
안 돼! <laughs> 아이고, 파밍님!
아.
쫑다보다만 빠르면 돼.
아, 잠깐만. 나 꼴찌야? 또?
널 새삼스럽지.
괜찮아요. 쫑다님 퇴근해요.
한 방에 갈 뻔했습니다.
우리가 퇴근할 수 있어요.
퇴근이다. 꼴찌였나요?
Incredible work.
그런 것 같아요.
아, 꼴찌였네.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아이, 정말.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System restored.
혹시 여기 상자깡 하면 드실 분 계셔요? 안 계시겠지?
네가 제일 쪼렙이거든.
다 독수리 있으시...
아니, 그 부캐 갖고 오셨으면 필요하실 수도 있지.
방이요? 어,
킴님 독수리 필요하십니다.
네.
아,
독수리 있어요.
아, 이게 안 나왔어요.
진짜요?
공유금, 네, 네.
꽝이에요.
잠시만요.
안 나왔다. 꽝이에요.
독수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꽝.
왕.
꽝.
이게 저희 철마 3렘에서 모로드버를 안 보기 위해
한번 깨야죠.
공들을 파야.